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볼트를 이용해 다양한 오브젝트 생성 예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을 이용해 원하는 개수만큼 오브젝트를 생성하고 반복문 내부의 변수 i를 위치, 회전값 연산에 활용하는 매크로 생성 및 작성을 위해 프로젝트 view의 생성 메뉴에서 Flow 매크로를 생성하고 이름을 Object Spawner 02로 설정합니다. Object Spawner의 Flow Machine component에 Object Spawner 02 매크로를 등록합니다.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 편집창으로 이동합니다. For loop unit은 body 제어 포트에 연결된 내용을 원하는 횟수만큼 반복해서 실행합니다. 우리는 body 제어 포트를 GameObject.instantiate unit으로 연결하고 first 0, last 10, step 1로 설정해 0부터 9까지 1씩 증가시키며 박스 prefab 오브젝트를 10번 복제 생성합니다. 이때 생성되는 오브젝트의 위치는 index 플러스 마이너스 4.5, 0, 0으로 설정하고 오브젝트의 회전값은 0, 0, index 곱하기 10으로 설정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생성되는 오브젝트의 X 위치가 마이너스 4.5부터 시작해 1씩 증가하고 Z축 회전값이 10씩 증가되어 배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첩 반복문을 이용해 격자 형태로 오브젝트를 생성하는 매크로 생성 및 작성을 위해 프로젝트 view의 생성 메뉴에서 Flow 매크로를 생성하고 이름을 Object Spawner 03으로 설정합니다. Object Spawner의 Flow Machine component에 Object Spawner 03 매크로를 등록합니다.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 편집창으로 이동합니다. For loop unit을 생성하고 for loop unit의 body 제어 볼트를 또 다른 for loop unit으로 연결합니다. 바깥쪽 for loop unit의 인덱스가 바뀔 때마다 안쪽 for loop를 first부터 last까지 실행하게 됩니다. 즉, 바깥쪽 for loop가 first 0, last 10, 안쪽 for loop가 first 0, last 10이기 때문에 총 100번 GameObject.instantiate unit이 실행되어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이때 생성되는 오브젝트의 위치는 안쪽 for loop 인덱스 마이너스 4.5를 X로, 4.5 마이너스 바깥쪽 for loop 인덱스를 Y로 설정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10 곱하기 10 크기의 격자 형태로 오브젝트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Object Spawner 03 Flow 매크로로 가서 조건문을 사용해 원하는 위치에는 오브젝트를 생성하지 않습니다. Equal unit으로 바깥쪽 for loop의 인덱스와 안쪽 for loop의 인덱스가 같은지 검사합니다. Branch unit을 이용해 검사 결과가 거짓일 경우에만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인덱스가 0,0, 1,1과 같이 동일한 경우에는 오브젝트가 생성되지 않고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Object Spawner 03 floor 매크로로 가서 add unit으로 바깥쪽 for loop의 인덱스와 안쪽 for loop의 인덱스를 더한 값이 9와 같은지 검사해서 해당 결과와 앞에서 검사한 두 for loop의 인덱스가 같은지 검사한 결과를 OR unit으로 둘 중 하나라도 참일 경우에는 오브젝트를 생성하지 않도록 설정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인덱스가 0,0, 1,1과 같을 경우와 두 인덱스의 합이 9인 경우에 오브젝트가 생성되지 않아 X자 모양으로 격자 맵이 뚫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Object Spawner 03 floor 매크로로 가서 floor 변수로 y와 x를 생성해 바깥쪽 for loop의 인덱스를 y에 저장하고 안쪽 for loop의 인덱스를 x에 저장합니다. x 플러스 y가 4와 같거나 x 마이너스 y가 5와 같거나 y 마이너스 x가 5와 같거나 x 플러스 y가 14와 같을 경우에는 오브젝트를 생성하지 않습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그림과 같이 마름모 형태로 맵이 뚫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한 종류의 prefab만 생성했는데 이번 예제에서는 여러 종류의 prefab 중 임의의 prefab을 생성하도록 합니다. Prefab을 추가하기 위해 sprite 오브젝트를 생성하고 서클 오브젝트를 project view로 드래그해서 prefab을 생성하고 hierarchy view의 서클 오브젝트는 삭제합니다. Prefab을 하나 더 추가하기 위해 sprite를 생성하고 마찬가지로 project view로 드래그해서 prefab을 생성합니다. 리스트 변수를 이용해 여러 개의 prefab을 등록하고 생성하는 매크로 생성 및 작성을 위해 project view의 생성 메뉴에서 floor 매크로를 생성하고 이름을 Object Spawner 04로 설정합니다. Object Spawner 오브젝트의 floor machine component에 Object Spawner 04를 드래그해서 등록합니다. 오브젝트에서 사용하는 변수 설정을 위해 Object Spawner의 variable component에 prefab array 변수를 생성합니다. 타입은 list game object로 설정하고 value에 플러스 버튼으로 3개를 생성한 후 박스, 서클, 트라이앵글 prefab을 등록합니다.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 편집창으로 이동합니다.
For loop unit을 이용해 오브젝트를 10개 생성합니다. count items는 리스트의 개수를 알 수 있는 유닛이고 list get item은 리스트에서 인덱스 번째에 있는 아이템 정보를 오른쪽 가포트로 내보내는 유닛입니다. random.range로 0부터 prefab array에 저장된 데이터 개수 중 임의의 숫자를 뽑아 prefab array에 저장된 인덱스 번째 아이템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선택된 prefab을 원본으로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원, 삼각형, 사각형 중 임의의 오브젝트가 10개 배치됩니다. Random.range 유닛을 이용해 오브젝트의 생성 위치를 임의로 설정하는 floor 매크로 파일을 생성하고 이름을 Object Spawner 05로 설정합니다. Object Spawner의 floor machine component에 Object Spawner 05 매크로를 등록합니다. 오브젝트의 최대 생성 개수로 사용되는 spawn count 변수를 선언하고 타입을 int로 최대 생성 개수 value를 30으로 설정합니다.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 편집창으로 이동합니다. For loop의 last를 spawn count로 설정해 spawn count에 설정된 30만큼 반복문을 실행하도록 합니다. random.range -7.5, 7.5를 X 위치로, random.range -4.5, 4.5를 Y 위치로 설정해 생성된 오브젝트를 배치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화면 내부 임의의 위치에서 오브젝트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생성 개수는 우리가 설정한 spawn count 30개만큼 생성되었습니다. 맵에 배치된 오브젝트의 위치에서 오브젝트를 생성하기 위해 오브젝트 생성 위치로 사용할 sprite를 생성합니다. 오브젝트를 복제해서 생성 위치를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개의 생성 위치를 매크로에서 사용하기 위해 spawn point array 변수를 선언하고 타입을 list transform으로 value에 두 개의 공간을 확보하고 spawn point 01, spawn point 02 오브젝트를 등록합니다. Transform list 변수를 생성 위치로 설정해 오브젝트를 생성하는 floor 매크로 파일을 생성하고 이름을 Object Spawner 06으로 설정합니다. Floor machine component에 Object Spawner 06 매크로를 등록하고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를 편집합니다.
Spawn point array에는 두 개의 생성 위치 오브젝트가 등록되어 있으며 count item unit으로 오브젝트의 개수 2를 얻어와 random.range 0,2로 0과 1 중 숫자를 선택합니다. 이 숫자를 바탕으로 list get item unit을 사용해 spawn point array에서 임의의 오브젝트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선택된 오브젝트의 위치를 게임Object.instantiate로 생성한 오브젝트의 위치로 사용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두 곳의 생성 위치에서 오브젝트가 생성되지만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생성 위치에 모두 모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가 멈춰 있어서 같은 위치에 모여 있기 때문에 오브젝트를 이동시켜 줍니다. 박스 prefab을 더블 클릭한 후 Flow Machine component를 추가하고 New 버튼을 눌러 오브젝트 이동을 제어하는 Movement 2D 매크로를 생성합니다. Movement 2D에서 사용하는 이동 방향은 외부에서 설정하기 때문에 오브젝트 변수 move direction을 선언하고 타입을 벡터3로 설정합니다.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 편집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프에서 사용하는 이동 속도 변수 move speed를 선언하고 타입을 float으로 value를 5로 설정합니다. 이동 방향과 이동 속도의 곱을 현재 위치에 더해 새로운 위치를 설정합니다. Per second unit은 왼쪽 가포트로 들어온 값을 1초 단위로 분할해 오른쪽 가포트로 전달하는 유닛으로 코드에서 time.deltaTime을 곱하는 것을 볼트에서는 per second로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Circle prefab을 더블 클릭한 후 박스와 마찬가지로 Flow Machine component를 추가하고 Movement 2D 매크로를 등록합니다. 또한 move direction 변수를 선언합니다. 동일하게 Triangle prefab에도 설정을 해줍니다. 생성된 오브젝트의 이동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Object Spawner 06 매크로로 이동합니다. GameObject.instantiate로 오브젝트를 생성한 뒤 제어 포트를 set object variable unit으로 연결합니다. 변수 이름을 move direction, 오브젝트를 original, 방향을 vector3.up으로 설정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오브젝트가 동시에 생성되어 다같이 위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를 동시에 생성하지 않고 일정 시간마다 주기적으로 생성하도록 설정합니다. 생성 주기를 설정하기 위해 max spawn time 변수를 선언하고 타입을 float, 시간 value를 0.3으로 설정합니다. Floor 매크로를 생성하고 이름을 object spawner 07로 설정합니다. Floor machine component에 object spawner 07 매크로를 등록하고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 편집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프 내부에서 사용하는 current spawn count, current spawn time, angle 변수를 선언합니다. 오브젝트는 spawn count 개수만큼만 생성하기 때문에 current spawn count에 1을 더한 값이 spawn count보다 작거나 같은지 검사합니다. 이 결과가 참일 경우에만 오브젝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Branch를 지나 바로 생성하지 않고 current spawn time을 delta time만큼 더해주고 current spawn time이 max spawn time보다 크거나 같은지 검사해 max spawn time 시간마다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Prefab array에서 임의의 원본 prefab을 선택하고 spawn point array에서 임의의 위치를 선택해 GameObject.instantiate unit으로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방금 생성된 오브젝트의 move direction 변수에 Mathf.cosine angle 곱하기 파이 나누기 180, Mathf.sin angle 곱하기 파이 나누기 180으로 이동 방향을 설정합니다. 오브젝트 생성이 완료되면 angle plus는 5로 이동 방향을 바꿔주고 current spawn time은 0, current spawn count는 1 증가시켜줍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0.3초에 하나씩 오브젝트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는 두 위치 중 임의의 위치에서 생성됩니다. 우리가 설정한 spawn count 개수 30개만큼 오브젝트를 생성하고 더 이상 생성하지 않습니다. 플레이어가 발사체를 발사하는 것처럼 키 입력으로 원하는 순간에 오브젝트를 생성하도록 합니다. 플레이어의 역할을 하는 오브젝트를 만들기 위해 sprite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플레이어 오브젝트에 Floor Machine component를 추가하고 New 버튼을 눌러 플레이어를 제어하는 플레이어 컨트롤러 매크로를 생성합니다. 발사체로 사용될 prefab 등록을 위해 오브젝트에서 사용하는 Projectile prefab 변수를 선언하고 타입을 게임 오브젝트로 value에 Circle prefab을 등록합니다. Edit Graph 버튼을 눌러 매크로 편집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프 내부에서 사용하는 Move Speed, Move Direction, Last Move Direction 변수를 선언합니다. Update Event Unit에서 이어지는 input.getAxisRaw horizontal과 vertical로 방향키 입력을 받고 이 값을 new vector3 x, y unit을 이용해 vector3 값으로 바꿔 move direction 변수 값을 설정합니다. 현재 위치에 이동 방향과 이동 속도의 곱을 더해 이동을 구현합니다. 이동 방향의 x, y 값을 얻어와 둘 중 하나라도 0이 아닌 값이 나오면, 즉 방향키 입력이 있었다면 이동 방향 값을 last move direction 변수에 저장합니다. On Keyboard Input Event Unit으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플레이어 위치에 발사체 게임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생성된 오브젝트는 크기 0.5에 빨간색으로 설정됩니다. 이동 방향은 last move direction 방향으로 설정되어 이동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플레이어가 움직이는 동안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플레이어의 이동 방향으로 발사체가 생성되어 이동하며, 플레이어가 멈춘 상태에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마지막 이동 방향으로 발사체가 생성됩니다. 오늘은 볼트를 이용해 다양한 오브젝트 생성 예제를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